후드티 접기 어려우셨죠? 앞으로는 깔끔하게 접어보세요 첫 번째, 모자를 안쪽으로 놓고 3단으로 접기 단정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여행 갈때 부피를 줄이기에 최고예요 두 번째, 모자를 꺼낸 채로 접기 찾기 쉬워서 자주 입는 후드티 빨리빨리 찾을 수 있죠 세 번째는 기본형 접기. 접기가 어려운 분들도 쉽게 배워 사용할 수 있어요. 후드티 이렇게만 접어도 수납 공간이 달라집니다. for a while but I can see the